안녕하세요. 빌라톡톡의 장동혁 팀장입니다. 여러분의 내 집 마련을 위한 정직한 이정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경기광주 송정동에 있는 거실 전망이 굉장히 좋은 신축빌라에 나와 있습니다. 이 현장 특가 급매세대 나왔는데요. 경기광주 송정동에 3억이 넘지 않는 신축빌라가 생겼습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빨리 선점하시길 바라겠고요. 특가 세대만 할인 중이니까요. 이번 찬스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경기광주 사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송정동이 경기광주의 중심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송정개발지구에 있어서 상권이 가장 좋고요. 병원, 학원, 문화센터 등 다양한 인프라를 누릴 수 있겠습니다. 버스 정류장이 100m 거리라 대중교통 이용도 아주 편한 위치에 있습니다. 광주 IC를 자차 3분이면 진입이 가능해 분당, 판교, 하남, 강동으로 접근이 용이하겠고 송정지구 개발 호재에 주변 시세 대비 최저가의 신축빌라입니다. 특가 세대는 분양가도 내렸지만 실입주금도 1,000만 원만 있으시면 생초와 무관하게 입주가 다 가능하니까요. 초기 자금 부족하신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이겠습니다. 더보기 설명란 참고하시면 빌라사항 나와 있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토의정은 우선 문의 부탁드릴게요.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거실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한번 꼭 오셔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 볼게요. 경기광주 송정동에 위치한 3개동 28세대의 신축빌라입니다. 아파트 단지처럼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빌라 단지고요. 앞전망이 굉장히 시원하게 뚫려 있는 신축빌라입니다. 건물 앞쪽으로 자주식 1열 주차 이용으로 세대당 한 대 이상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공동현관 입구입니다. 입구 정면으로 공용 비디오폰 설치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면 좌측 벽면에 방범용 CCTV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이용 없이 엘리베이터 탑승할 수 있어서 고층까지 오르고 내리기도 아주 편하겠습니다. 세대현관입니다. 좌측으로 하단 띄움하여 풋등에 포함된 화이트톤 신발장이 깔끔하게 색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 벽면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에 투명유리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 우측으로는 중간방과 주방, 정면에 공용욕실과 좌측에 안방이 보이고요. 거실과 현관 좌측으로는 또 다른 중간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으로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중간방입니다. 침대와 책상 두시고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알맞은 사이즈의 중간방이겠네요.
이 현장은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어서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하기 좋겠습니다. 또 다른 중간방입니다. 이 방 역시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으로 굉장히 화사해 보이는데요. 사이즈도 넓고 깔끔한 분위기에 잘 나온 중간방입니다. 전체 마이너스 몰딩 공법으로 이용을 해서 picture rail 설치도 아주 좋겠습니다. 이 방 역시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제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넓게 잘 나온 거실입니다. 천장에 여러 개의 매립등과 간접등, 메인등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정면 시야가 굉장히 좋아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거실인데요. 발코니 통창은 LX 하우시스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은 폴리싱 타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소파 자리 4인용상 넉넉하게 배치하실 수 만큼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 소파 자리 뒤쪽으로는 월 패드와 각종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도 마이너스 몰딩으로 picture rail 설치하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통창 위쪽으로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거실과 주방 생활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전경입니다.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송정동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탁 트인 전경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있는 대면형 구조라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개방감도 굉장히 좋아 보이는 모습이네요. 주방입니다. 주방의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화이트톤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모던한 식탁 등 밑으로 아일랜드 식탁 설치되어 있어서 의자 두시고 식탁처럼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옆으로는 각종 스위치와 함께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고요. 벽면에 콘센트 설치되어 있어서 주방 전자제품 배치도 아주 좋겠습니다. 화이트톤의 냉장고 시스템장이 굉장히 크게 두 칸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양문형 냉장고 배치하시기 좋겠습니다. 냉장고장 위쪽으로도 수납공간 깊은 상부장도 설치되어 있네요. 상부장에 무거운 거 두시면 내려앉을 수 있으니까 마감도 이렇게 꼼꼼하게 잘 해놓은 모습입니다. 주방 상부장은 화이트톤으로 수납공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 중앙에 환기창이 굉장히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보기 힘든 환기창 모습이고요. 거실과 맞통풍에 아주 탁월하겠습니다. 하부장 역시 화이트톤으로 기역자 구조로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 위에도 수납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도 굉장히 널찍하게 마련이 되어 있어서 조리 공간도 꽤 넓어 보이네요. 주방 벽면 타일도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콘센트 설치되어 있어서 주방 전자제품 놓기도 좋아 보입니다. 한샘 제품의 와이드형 싱크볼에 고급 수전 설치되어 있고 옆으로도 한샘 제품의 3구 인덕션과 후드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문은 화이트 프레임에 불투명 유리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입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안쪽 수도 이용으로 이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일러는 나벤 1등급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 환기창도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관리와 습기관리에 탁월하겠고요. 이쪽으로 낮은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식재료 세척이나 청소하기도 좋겠습니다. 이제 공용욕실을 안내해 드릴게요. 아이보리 톤 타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공용욕실인데요. 바닥은 non-slip 타일과 줄눈 시공되어 있고 양변기와 세면대, 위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거울형 수납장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 우측으로 코너 선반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제 아트월 뒤쪽에 있는 안방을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넓게 잘 나온 안방입니다. 천장에 메인등과 간접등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으로 깔끔한 안방 모습이고요. 창호 위쪽으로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안방 생활하기 아주 좋아 보입니다. 안방에도 역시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창문으로 보이는 전경도 거실과 같은 방향이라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안방 침대와 화장대 등 여러 가구를 배치해도 공간 꽤 여유로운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픽처레일 설치된 모습이네요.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 꽤 넉넉하게 잘 나왔는데요. 시스템 행거 설치하셔서 옷가짐을 보관하시면 넉넉한 공간이겠습니다. 드레스룸에도 환기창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관리와 습기관리 아주 좋겠네요.
안쪽으로는 부부욕실이 있는데요. 아이보리톤 타일로 깔끔한 부부욕실이고요. 바닥은 논슬립 타일에 줄눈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 위쪽으로 수납장과 거울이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 안쪽에 코너 선반과 함께 샤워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부부욕실에는 환풍기와 환기창이 같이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 아주 탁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기광주 송정동의 거실 앞 발코니 통창 앞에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특가 세대 안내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빌라톡톡의 장동혁 팀장이었습니다.